인생의 끝이 가까워질수록 하루하루가 더 소중해집니다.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삶의 지혜가 찾아옵니다. 하고 싶은 말을 미루지 마세요. 전하지 못한 마음은 시간이 지나면 아픔이 됩니다. 지금 표현하는 용기가 인생을 따뜻하게 만듭니다. 고마운 사람이 있다면 자주 안부를 물으세요. 그 한마디에 누군가는 살아갈 힘을 얻습니다. 감사는 마음을 살리는 말입니다. 작은 일에도 감탄하세요. 평범한 하루 속에도 기적 같은 순간은 숨어 있습니다. 눈이 머무는 곳에 의미가 피어납니다. 몸과 마음의 건강을 함께 돌보세요. 건강은 삶을 지탱하는 기둥이고 마음의 평화는 삶을 아름답게 만드는 꽃입니다. 하루의 끝엔 자신을 칭찬하세요. 잘 버틴 오늘도 충분히 잘 살아낸 날입니다. 이런 하루가 모여 깊은 삶이 됩니다. 지금 이 순간을 사랑하세요. 내일은 약속이 아니라 기적일 수도 있으니까요. 의미는 지금 이 순간에도 태어납니다.